안녕하세요. 저는 유아교육과 2학번 장윤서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요, 저희 유아교육과의 동아리인 모더스 비벤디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마스크를 쓰고 얘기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동아리 소개 영상 보러 가시죠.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모더스 비벤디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유아교육과의 모더스 비벤디는 2011년에 창설되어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는 유아교육과 학술 동아리입니다. 저희 유아교육과의 모더스 비벤디가 왜 모더스 비벤디냐 궁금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자, 제가 의미를 설명해 드릴게요. 모더스 비벤디는 우선 유아교육과 관련된 주제를 관심을 가지고 탐구하는 태도를 기르며 서로 다른 생각을 존중하고 수용하여 상호 주관성을 신장시킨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해서 모더스 비벤디가 어떤 활동을 하느냐? 저희는 일단 러닝시그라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게 있어요. 제가 했던 거를 보여드릴게요. 러닝시그를 이렇게 참가 신청서를 작성해야 하고, 이렇게 1차 활동 보고서 그리고 2차 활동 보고서 이렇게 작성하는 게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정말 좋았던 게, 제가 유치원 교사를 희망하는 학생으로서 이러한 활동을, 동아리 활동을 하니까 유아 교사로서의 자질과 역량을 더욱 키울 수 있었던 것 같고, 유아 지식이 정말 풍부하게 쌓을 수 있어서 정말 동아리 활동 시간들마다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유아교육제, 저희는 이제 유아교육제라고 매년마다 하는 학술 발표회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슈슈 인형극 동아리도 발표를 하고 모더스 비벤디도 학술 발표회를 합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유아교육제 학술 발표회를 했던 책자를 들고 왔습니다. 이 발표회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도 저랑 이제 진로가 같거나 혹은 비슷한 학우분들과 모여서 유아교육과 관련된 주제를 선정해서 토론을 하고 의견을 수용하면서 이 책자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저는 그 과정 속에서도 아, 정말 내가 이렇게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을 다른 학우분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이렇게 책자에 이번에 제가 했던 활동 주제를 이렇게 이 다람쥐로 다가 표시를 해봤어요. 저는 이번에 이거를 자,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이제 통합교육이 유아에게 미치는 영향 및 지도 방안이라는 주제를 선정하였고, 이거를 이제 탐구해보면서 책자를 완성시켰습니다. 저희 동아리는 이렇게 학술 동아리라는 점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유익하다는 거. 그러면 제가 이제 유아교육제 때 직접 촬영했던 영상을 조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바로 보러 가시죠.
2023년도 유아교육제 장소는 웅지관입니다. 들어가시죠.
유아교육제를 시작합니다.
통합교육이 유아에게 미치는 영향 및 지도 방안이라는 주제로 발표할 김민찬입니다. 통합교육은 다양한 발달 수준과 특성을 가진 학생들을 일반 교육 환경에서 함께 교육하는 방식으로 다양성을 존중하고.
이어서 모더스비벤디 홍보 영상을 찍을 유아교육과 2학번 김민찬이라고 합니다. 앞서 소개한 부분만 놓고 본다면 학술 동아리? 그거 너무 정적인 동아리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 동아리는 매년 기존 동아리 사람들과 신입생이 더욱 친해질 수 있는 기회인 신입생 환영회를 진행하고 있고, 매 학기 저희가 러닝식으로 열심히 벌어들인 수익으로 재미있는 회식 시간도 가진답니다. 앞으로 나올 영상과 사진들은 신입생 환영회와 회식 때의 자료입니다. 또 저희 동아리는 유아교육제를 발표하는 도중 고생할 동아리 부원들에게 배민 쿠폰이나 기프티콘 같은 선물도 많이 주신답니다. 그리고 신입생 환영회 때 여러 음식 같은 것도 시켜 먹으면서 더 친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대학교 사범대학 유아교육과 인형극 동아리 슈슈 회장 21학번 위지혜입니다. 저희 슈슈 동아리는 인형극 대본 작성부터 녹음, 소품 제작, 손인형까지 인형극을 제작하는 전 과정에 직접 참여하여 인형극을 기획하고 연출합니다. 인형극을 준비하면서 동화 구연, 자신감 있게 말하기 등 유아교사로서 필요한 역량을 기를 수 있으며 공연을 통해 유아들에게 동심과 즐거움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슈슈는 매년 신입생을 대상으로 동아리원을 모집합니다. 면접을 보지만 동화 구현 능력보다는 동아리에 대한 열정적인 태도를 위주로 보기에 큰 부담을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올해 저희는 유치원에 간 피노키오 인형극을 준비하였는데요. 제 옆에 있는 이 친구가 바로 인형극에 등장하는 제페토 할아버지입니다. 안녕.
인형극을 준비하는 과정은 먼저 대본을 작성하고 대본을 동아리원들과 연습하여 각자 어울리는 역할을 맡은 뒤 녹음을 합니다. 저희가 녹음실에서 어떻게 녹음을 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 브이로그를 찍어보았는데요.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 어디 가고 있죠?
저희는 슈슈 녹음하러 가는 중이에요.
자, 지금부터 인터뷰를 한번 따보겠습니다. 누구시죠, 본인은?
저 꿀이요.
꿀이 지금 잘 돼가고 있나요?
꿀이 어제는 MT 때 제가 소리 너무 많이 질러서 목이 다 나갔었거든요.
아, MT 이슈로.
네, 근데 지금은 어제보다 나아졌어요.
꿀이 대사 하나 해주실 수 있나요?
할게요.
네.
어? 그런데 피노키오야, 너 코가 좀 길어진 것 같은데? 라는 대사가 있어요.
오케이.
부끄러웠어요. 꿀이 끝!
본인은 누구시죠?
저는 나나예요.
나나 뭐 잘 돼가고 있나요?
그냥 내 캐릭터 같은데.
이제 본인과 꿀이는 혼연일체가 됐다.
네.
나나구나, 미안.
네.
그래서 뭐 대사 하나 해주실 수 있나요?
대사요? 의구를 안 돼, 안 돼. 그건 조금.
으이그.
의그. <laughs> 아, 정말이네. 내가 좋아하는 냄새야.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다음 본인은 뭐죠?
안녕하세요. 터키 아줌마입니다.
잘 되고 있나요?
얼굴 개크네.
컷, 컷, 컷.
뭐 있는 거야? 그렇게 하는데 마이크에다 대고. 네가 그렇게 느끼는 거야. 피노키오도 기뻐요. 나는 언제나 할아버지의 곁을 지키는 피노키오야.
자, 저희 마지막 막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와, 마지막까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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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가자!
아자자!
<laughs> 저 뭐야 저거?
이렇게 녹음을 하고 BGM, 효과음을 추가하고 편집하면 최종적으로 완성이 됩니다. 녹음본이 완성되면 이 녹음본에 맞춰서 손인형을 연습합니다. 손인형에 더불어 직접 제작한 소품을 사용하여 인형극을 연습합니다. 저희가 인형극을 연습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는 슈슈 인형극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와!
연습 1일차.
연습 2일차.
연습 3일차. 연습 5일차. 연습 6일차.
이렇게 인형극을 연습해서 어린이날 행사 그리고 유아교육제에서 공연을 합니다. 저희가 어린이날 그리고 유아교육제에서 공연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5월 21일 유아교육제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일찍 와가지고 뭘 하고 있었죠?
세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맞아요. 세트를 미리 설치하고 있습니다. 슈슈의 인형극 공연 많이 기대해주세요.
숨어버릴지도 몰라요. 두 번째, 소리 지르지 않기. 우리가 갑자기 소리를 지른다면 피노키오가 깜짝 놀라겠지요? 세 번째, 공연 끝날 때까지 집중하기. 코가 더 길어진다. 어떡해! 뭐야? 내 거 왜 이래?
그리고 올해는 영광유치원에 방문하여 인형극을 공연하였는데요. 그 현장으로 같이 가보시죠.
슈슈는 지금
영광유치원에 인형극 공연을 하러 왔습니다.
와! 준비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열심히 인형극을 준비하고 있는 저희 슈슈입니다. 어머!
저기 태원이 누워있는 것도.
요정 포즈가 이상해요. 처참한 무대 뒤 비하인드.
별풍 몇 번 해요?
애기 울렸어요? 저 애기 울렸어요? 애기 울었어요.
왜 울었어요?
뛰쳐나왔어요. 너무 소리가 컸나 봐.
이렇게 슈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유아들에게 행복한 추억을 선물할 때까지 열심히 달려나갈 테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